초등학교 일 학년 삼 반의 이우람은 교실 어디에 있든 눈에 띄는 아이였습니다. 일 학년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키가 훌쩍 컸고 어깨도 떡 벌어져 마치 사 학년 형님 같았어요. 하지만 우람이의 진짜 매력은 커다란 덩치가 아닌 그 속에 담긴 햇살처럼 따뜻한 마음이었습니다. 아침에 교문에서 친구들을 만나면 손을 흔들며 안녕 하고 외쳤고 그 우렁찬 목소리는 모두의 아침을 즐겁게 열어주었습니다. 친구들은 그런 우람이를 무척 좋아했어요. 특히 우람이는 민준이와 단짝이었어요. 민준이가 우람아, 저기 나무에 걸린 연 좀 봐 하고 말하면 우람이는 긴 팔을 쭉 뻗어 단번에 연을 내려주었습니다. 여자아이들이 무거운 책꾸러미를 낑낑대며 옮기고 있으면 말없이 다가가 번쩍 들어 교실까지 옮겨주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친구들은 역시 우람이야, 고마워 하고 외쳤고 우람이는 쑥스러운 듯 머리를 긁적이며 웃었습니다. 그 순간 우람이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아이였습니다. 자신의 커다란 몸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뿌듯했고 친구들의 웃음소리 속에서 비로소 자신이 함께 있다는 느낌을 받았으니까요. 하지만 행복한 시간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우람이의 의도와는 달리 그의 커다란 몸과 주체할 수 없는 힘은 자꾸만 오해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어느 날 술래잡기를 할 때였어요. 신이 난 우람이가 술래가 되어 친구들을 쫓아갔습니다. 금방이라도 잡힐 것 같은 친구의 옷자락을 향해 손을 뻗는 순간 우람이는 살짝 스쳤을 뿐인데 친구는 으악 소리를 지르며 앞으로 크게 넘어져 버렸습니다. 우람이의 손길은 다른 친구들의 손길과는 차원이 다른 충격이었던 것입니다. 무릎이 까져 피를 흘리며 우는 친구 앞에서 우람이는 어쩔 줄 몰랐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난 그냥 살짝 하고 변명했지만 친구의 울음소리에 그의 목소리는 묻혀버렸습니다. 그런 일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블록 쌓기를 하다가 멋진 성을 완성한 친구의 어깨를 기특한 마음에 툭 쳤을 뿐인데 친구는 그만 균형을 잃고 블록성 위로 넘어졌습니다. 와르르 무너지는 블록 소리는 우람이의 심장이 내려앉는 소리 같았습니다. 그저 반가워서 복도에서 마주친 친구를 와락 껴안았을 뿐인데 친구는 숨이 막힌다며 얼굴이 새빨개졌습니다.
점점 우람이의 주변에는 아야! 하는 소리와 친구들의 울음소리, 그리고 수군거림이 늘어났습니다. 우람이랑은 안 놀아. 쟤랑 놀면 맨날 다쳐. 우람이는 너무 힘이 세서 무서워. 꼭 일부러 미는 것 같아. 친구들은 엄마와 선생님에게 달려가 하소연했고 우람이는 영문도 모른 채 자꾸 꾸중을 들어야 했습니다. 친구를 밀면 어떡하니? 조심해야지. 하는 어른들의 날카로운 말은 가시가 되어 우람이의 마음에 박혔습니다. 나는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그냥 같이 놀고 싶었을 뿐인데. 어느새 우람이는 외톨이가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우람이의 눈치를 보며 슬금슬금 자리를 피했습니다. 운동장 한가운데서 신나게 뛰어노는 친구들을 교실 창문 너머로 멍하니 바라보는 것이 우람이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웃음소리가 가득해야 할 공간은 차가운 침묵으로 가득 찼고 그 침묵 속에서 우람이의 마음은 서서히 병들어갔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슬펐습니다. 왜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줄까? 서러운 마음에 밤마다 이불을 뒤집어쓰고 소리 없이 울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슬픔은 곧 억울함으로, 억울함은 곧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내가 크고 싶어서 이렇게 태어난 것도 아닌데 왜 전부 내 탓만 하는 거야? 맨날 나만 나쁜 애를 만들잖아. 흥, 나도 너희 같은 애들이랑은 놀고 싶지 않아. 우람이는 마음의 문을 굳게 닫아버렸습니다. 누군가 실수로 우람이와 부딪히기라도 하면 예전에 우람이라면 괜찮아? 하고 먼저 물었겠지만 이제는 눈 똑바로 뜨고 다녀! 하며 날카롭게 쏘아붙였습니다. 책을 일부러 쿵 소리 나게 내려놓고 친구들에겐 툭툭 거친 말투로 이야기했어요. 마치 온몸에 가시를 돋은 고슴도치처럼 더 이상 상처받지 않기 위해 스스로를 거친 아이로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우람이의 마음이 차갑게 얼어붙어 가던 어느 날 오후였어요. 모두가 하교하고 텅 빈 교실에 남아 가방을 챙기던 우람이에게 단짝이었던 민준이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우람이는 일부러 민준이를 못 본 척 더 퉁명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우람아. 작은 목소리였지만 그 부름에는 이상한 힘이 있었습니다. 우람이는 대답 없이 가방끈만 만지작거렸습니다.
민준이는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 더 다가와 말했습니다. 나 너랑 노는 거 사실은 지금도 너무 좋아. 네가 나무에 걸린 연도 내려주고 무거운 것도 들어주고 너처럼 멋진 친구는 없다고 생각했어. 뜻밖의 말에 우람이의 어깨가 살짝 움찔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너랑 놀다가 다칠까봐 무서운 마음도 들어. 술래잡기 할 때 네가 잡으려고 하면 나도 모르게 몸이 굳어버려. 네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냥 나도 모르게 무서워서 너랑 놀기가 망설여져. 그래도 그래도 나는 너랑 계속 친하게 지내고 싶어. 민준이는 눈을 피하지 않고 우람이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 진심 어린 눈빛 앞에서 우람이가 애써 세웠던 분노의 벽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무섭다고 피하는 대신 무섭지만 그래도 너랑 놀고 싶다고 말해주는 친구. 처음이었습니다. 자신의 커다란 몸이 아닌 마음을 봐주려는 친구. 우람이의 눈에서 참았던 눈물이 툭 하고 떨어졌습니다. 나도 노력해 볼 수 있을까? 나의 이 커다람이 친구들을 아프게 하는 게 아니라 특별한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그날 이후 우람이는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과 놀 때 예전처럼 무작정 달려들지 않고 내가 조심할게 라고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술래잡기를 할 때는 옷깃만 살짝 스치는 연습을 했고 블록놀이를 하는 친구 옆을 지날 때는 발소리를 죽여 조심조심 걸었습니다. 넘어진 친구가 있으면 가장 먼저 달려가 자신의 손이 너무 크다는 것을 기억하고는 팔을 내밀어 부드럽게 일으켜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친구들은 우람이의 노력을 금방 알아차렸습니다. 그리고 우람이의 좋은 점들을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우람아, 우리 팀 골키퍼 해줄래? 네가 막으면 아무도 골 못 넣을 것 같아. 우람아, 저기 높은 곳에 있는 책 좀 꺼내줘. 친구들은 이제 우람이를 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람이의 든든함을 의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람이는 다시 친구들의 웃음소리 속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커다란 몸을 원망하는 대신 조금만 조심하면 친구들을 지켜주는 멋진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람이는 여전히 교실에서 가장 큰 아이였지만 이제는 모두가 알고 있어요. 저 커다란 몸속에는 그보다 훨씬 더 크고 따뜻한 마음이 있다는 것을요.
우람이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커다란 친구가 되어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웃고 있습니다.